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미래산업과학고 생활디자인과 홍진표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발명하게 된, 소개할 발명품은 손가락 장갑이 추가된 과자 봉지인데요. 제가 이 발명품을 만들게 된 동기는 이렇게 과자가 먹고 싶은데 뭐 손이 더럽다거나 뭐 손을 닦을 수 없다거나 뭐 그런 상황들을, 그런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 과자 봉지 뜯는 곳을 활용해서 손가락 장갑을 간단하게 만드는 거였는데요. 일단 발명 내용은 제 모든 봉지 과자에 있는 뜯는 것을 뜯으면 뜯은 조각이 나오잖아요. 네, 그 뜯은 조각을 나와서 그걸 또 한 번 뜯으면 이제 손가락, 검지손가락과 엄지손가락에 맞춰서 딱 낄 수 있게 하는 건데요. 그냥 발명품 도면은 그냥 보시다시피 간단하게 설명했는데 이렇게 딱 뜯어서 딱 낄 수 있게 해놨고요. 네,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 일단은 이 봉지를 준비하시고 처음에 모든 과자 봉지처럼 뜯는 것을 따라서 뜯으면 되시고요. 그럼 뜯은 조각을 가지고 한번 또 뜯으시면 그러면 이제 손가락 장갑이 두 개가 생겨요. 네, 검지손가락과 엄지손가락에 뜯는 곳 한번 뜯은 다음에 조각을 한번 더 뜯으시면 이렇게 두 개가 생기는데 그걸 손가락에 껴서 그냥 과자를 집어 드시기만 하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이제 발명 효과로서는 이제 손으로 과자를 먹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어린이들도 쉽게 간단하게 쓸 수 있어서 되게 간편하고요. 네, 이게 위생 뭐 그렇게 깨끗하지 않더라도 더러운 손보다는 깨끗하니까 위생적으로도 좀 더 좋고 그 좋은 과자 공정에서 큰 변화 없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도 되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 발명품 개선 과정에서는 처음에 제가 1차 도면에서 했을 때는 딱 뜯었을 때 한 번에 뜯어지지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장갑 쪽이 뚫려 있으면 과자 쪽은 막혀 있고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막혀 있었다고 해야 되나, 아무튼 한 번에 뜯어서 바로 먹고 싶게 만들고 싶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삼각김밥의 가운데 줄 원리처럼 딱 뜯으면 두 등분으로 나눌 수 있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, 제가 지금 이렇게 해보시면 그냥 뜯어서 여기도 이렇게 딱 뜯고 딱 껴서 그냥 먹으면 돼요. 아이고, 이것도 안 뜯어. <laughs> 아니, 제가 또 실수를 해버렸. 아무튼 이게 딱, 이게 딱 껴서 그냥 먹기만 하면 돼요.
알겠습니다. 무슨 원리인지 알겠습니다. 그럼 지금 과자 봉지는 열린 거예요?
네, 이게 과자 봉지는 열려 있죠. 아니, 뭐, 왜, 제가 칼질을 안 해가지고. 이거 이게 원래는 이렇게 칼질을 해가지고, 그러니까 그 동그란 칼이 있거든요. 그걸 딱 뜯으면 이게 양쪽이 열리는데, 이렇게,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제가 이거 지금 아침에 따로 준비한 거라서.